이른바 문재인 역할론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앞서 전해드린대로 문재인 의원의 부산 지역구 사무실에서 대학생들이 시위를 벌인 것도 야권이 어려운 시기에 역할을 해달라는 요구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민주연합 내부의 갈등 상황으로 볼 때 한번 해볼테면 해보라는 식으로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년 초 전당대회가 문재인 등판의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노지민 PD가 보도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재인 의원은 지난 8일 여야의 세월호 특별법 합의에 유족들이 동의하지 못하면 다시 머리를 맞대는 게 도리라는 글을 페이스북에 남겼습니다. 그로부터 이틀 뒤인 어제 민주연합 의원 46명은 특별법 합의가 유족의 여망을 담아내지 못했다며 재협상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문 의원이 남긴 글과 사실상 같은 내용이었고 성명에 참여한 의원들 중에는 이른바 친노 의원들이 다수 포함돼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차라리 문재인 의원이 전면에 나서야 한다는 이른바 문재인 역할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민주연합 내 최대 계파의 리더로서 재보선 참패의 상처, 세월호 특별법을 둘러싼 혼란 등을 앞장서 수습해야 한다는 겁니다. 문 의원이 그 같은 숙제를 해낼 때만이 차기 대선 주자로서의 자격을 굳힐 수 있다는 의견도 더해집니다.
상당히 문 의원으로서는 일종의 이제 승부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면에 나서서 당의 위기를 극복을 하고 그것이 다음 총선 승리로 이어졌을 때 그때는 아마 문재인 의원은 대선 패배의 책임 이거를 좀 극복을 하고서 아마 야당의 리더로서 재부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문재인 역할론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견해도 여러 각도에서 나옵니다. 첫째로 현 상황에서 문 의원이 전면에 나설 경우 친노 대 비노라는 민주연합 내 계파 갈등만 부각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당에서 지금 재보궐선거 참패 이후에 계파 간의 갈등이 여전히 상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친노의 대표격으로 알려져 있는 문재인 의원이 다시 나와서 당을 리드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은 친노가 아닌 세력들에 의해서 견제를 받을 수도 있고, 또 지금 당이 전국의 주도권을 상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권에서는 결국 새정치연합이 친노정당으로 이제 되돌아갔다. 아마 이런 프레임으로 집중적인 공격을 이제 할 것이 예상이 이제 되고요. 그리고 또 야당 내에서의 이 계파 간의 갈등이 상당히 좀 민감하게 또 부상할 이런 이제 부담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투 준비 경로로 보니까 상대적으로 수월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유력한 대선 주자가 조기 등판해 회복하기 힘든 상처를 입을 경우 민주연합과 야권의 입장에서 좋을 게 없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전면에 나섰는데도 위기 극복에 실패를 하거나 또 다음 총선에서 이제 패배를 하는 상황을 맞았을 때, 그때는 차기 대선 주자로서 치명타를 입을 가능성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특별한 당직을 맡지도 않은 문 의원이 나서는 건 자연스럽지 않고 명분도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 같은 우려를 고려해 문 의원 측도 박영선 비상대책위원장 체제의 순항을 우선 돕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486그룹이자 범친노그룹으로 분류되는 민주연합의 한 의원은 문 의원이 박영선 지도부의 리더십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국민적인 뜻을 당이 받들어 나갈 수 있도록 적절한 수준의 발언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의원이 결국엔 나서겠지만 그 시점이 지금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지금보다는 좀 시기를 보고서 당의 여러 가지 계파 간의 갈등이 정리가 되고 세월호 특별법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그럴 때 자연스럽게 등판하는 것이 새정치민주연합에게는 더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문재인 의원이 언제까지나 차기 그 대선 주자로서 책임을 지지 않는 위치에 서가지고 구경만 한다는 것, 이것도 거꾸로 또 무책임하다, 이런 그 지적을 받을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 그 정상적으로 전당대회가 뭐 치러지게 됐을 때 아마 그때는 전면에 나설 것인지 여부에 대한 아마 그런 이제 적극적인 고민의 어떤 시점이 되지 않겠는가 예상이 이제 됩니다.
민주연합이 현재 계획대로 내년 3월쯤 전당대회를 열면 그때를 전후로 문 의원이 본격적인 행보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국민TV 뉴스 노지민입니다.